안녕하세요, 엠디홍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작년부터 개발한 무동력 팬입니다. 난로 위에 올리는 팬이죠. 올 겨울 전에 출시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 전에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중에 미군 무동력 팬을 중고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품도 사용하다가 분명히 고장나서 돌지 않는 팬들이 있을 거예요. 없을까? 미지는 튼튼해서? 있겠지? 네. 저희가 수많은 테스트 끝에 고른 열전 소자입니다. 캐나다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이 소자가 미군 무동력 팬에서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습니다. 미군 무동력 팬 고장나서 가지고 계신 분들 보내주세요. 선착순 다섯 분에서 열 분 정도 무상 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모터가 고장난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모터? 그 제품을 본 적이 없는데, 만약에 모터가 우리가 사용하는 모터와 사이즈가 동일하다면 모터 교체.
네.
근데 이게 사이즈가 애매하게 다르고 비슷한 사이즈의 모터를 못 찾겠다. 그러면 다시 잘 포장해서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고객님의 그 배송비는 어떻게 측정을 하실 건가요?
배송비? 어떻게 할까? 배송비 뭐 얼마나 된다고. 자, 이렇게 합시다. 보내는 거 고객님들이 보내주시고요.
네.
우리들이 수리가 됐든 실패했든 보내드리는 거 우리 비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공평하지 않나? 반반.
오, 네, 네, 반반.
예, 아, 좋다.
그 외에 다른 부분이 고장나는 확률은 없나요?
이 제품 봤을 때 먼저 열전 소자와 모터 말고는 전기적으로 고장날 수 있는 부품이 없어요. 아니면 전선이 끊어졌다? 아니, 전선 끼우면 되지. 납땜하면 되지. 그리고 모터 같은 경우도 제 경험상 충격을 받아가지고 안에 모터가, 모터 안에 있는 자석이 떨어지지 않는 이상 거의 고장이 안 나는 부품입니다. 열전 소자 같은 경우도 웬만해선 고장이 안 나는데 오래 쓰다 보면 고장이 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교체해 볼게요. 그런데 이런 건 염두에 두셔야 돼요. 저희가 선택한 열전 소자와 그 미군 무동력 팬에 있는 열전 소자 특성이 달라서 모터가 빠르게 안 돌 수도 있습니다. 이 열전 소자 출력도 중요하지만 얘의 내부 저항이랑 모터가 작동할 때 저항이랑 동일한 값일 때 최대 출력, 최대 효율이 나오거든요. 날개가 부러졌다. 아, 날개 구하기 힘든데. 우리 거랑 또 이제 그 해보는 거야. 그 모터에 우리 날개를 딱 끼웠는데 오 밀리미터 사이즈가 맞는다. 그럼 가능하고, 아, 이게 애매하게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돼가지고 날개 사이즈가 안 맞는다. 아, 그것도 고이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미군 팬 모터, 아, 미군 무동력 팬만 되나요?
무동력 팬.
다른 타사 제품들은 안 되나요?
타사 제품을 하면 안 돼요. 왜냐면 한국 제조사랑 비교하는 거는, 우리가 직접 비교하는 건 고객들이 알아서 비교하는 건 상관이 없다고 봐, 난.
왜요?
근데 이제 한국 제조사랑 우리랑 대놓고 우리가 비교하는 건 예의에 어긋납니다. 근데 미군 건 우리나라랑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이거 분량 너무 짧지? 이거 보너스로 그냥 우리 저거 한번 가보자. 양자 컴퓨터. 아줌마도 이해할 수 있는 양자 컴퓨터 가능할까? 망할 수도 있는데.
짧은 시간에요?
어. 최대한 오 분 이내.
네, 네, 도전!
도전. 여러분이 사용하는 컴퓨터는 영과 일이라는 두 가지 숫자를 사용해 계산을 합니다. 영은 전기가 안 들어온 거, 일은 전기가 들어와서 전구에 불이 켜진 거예요. 여기 여덟 개의 숫자가 있습니다. 이진수예요. 이 숫자는 여덟, 일곱 번째 자리가 불이 들어왔죠. 이의 칠 승, 이의 칠 승, 백이십팔 맞습니까? 더하기 마지막 끝자리 일이죠.
네.
일 해가지고 백이십구라는 숫자입니다. 그러면 기존 컴퓨터로 덧셈을 해볼까요? 똑같은 여덟 자리 숫자가 있습니다. 영, 일, 아니야. 우리 쉽게 갑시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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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일, 은. 자, 기존 컴퓨터는 이 계산을 하면 답이 뭐가 될까요? 아까 백이십구에다가 일을 더했으니까 백삼십이 되겠죠?
네.
그럼 여기에 경우의 수가 몇 개 나옵니까? 이 숫자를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이백오십육 개지. 이의 팔 승 이백오십육 가지 숫자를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불이 다 꺼지면 뭐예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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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죠. 거기서부터 불이 다 들어온 거 이백오십육 개의 숫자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 두 개의 여덟 자리 가지고 계산을 해본다고 칩시다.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숫자가 몇 가지? 이백오십육 가지. 여기로 만들 수 있는 숫자는 몇 가지? 아까는 일이었지만 여기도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이백오십육 개의 숫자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왼쪽이 만들 수 있는 모든 숫자를 가지고 오른쪽이 만들 수 있는 모든 숫자를 더한다고 쳐봐요. 컴퓨터는 연산을 몇 번 할까요?
몇 번을 계산하냐면 이백오십육 번 곱하기 이백오십육 번 해가지고 오만 몇천 번. 암산 안 돼요. 대략 오만 육천을 해가지고 오만 육천 번의 계산을 해야 합니다.
네.
컴퓨터식 시키면 오만 육천 번 계산하겠지. 영영영영영영 더하기 영영영영영, 영영영영영일 더하기 영영영영영, 영영영일영 더하기 영영영영영. 이거를 몇 번을 반복해? 오만 육천 번을 반복을 합니다. 바로 여러분이 사용하는 컴퓨터예요. 양자 컴퓨터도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계산, 컴퓨터의 계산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양자 컴퓨터에 들어가기 전에 요거는 엉터리 버전이에요. 그냥 맛보기로 개념 이해만 한다는 딱 하나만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뭐 양자역학 다 필요 없고요. 이런 얘기 들어봤을 거예요. 슈뢰딩거의 고양이 들어봤나요?
네.
예. 고양이가 박스 안에 갇혀 있는데 그 박스 안에는 굉장히 불안정한 원자가 한 개 있어.
네.
얘가 깨질 확률은, 이 원자가 깨져가지고 분열이 될 확률은 오십 퍼센트예요. 그 상태에서 감지기를 넣어. 원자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감시하는. 그 다음에 원자가 깨지면 독이 들어있는 유리병을 터트려. 원자가 안 깨지면 안 터트려. 그리고 박스를 닫아요. 고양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확률은 오십 퍼센트. 절반의 확률로 고양이가 죽었겠죠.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땐 뚜껑을 열어보진 않았지만, 아이고 저기 죽었거나 살았거나 반반이겠네. 근데 우린 모르죠. 뚜껑을 안 열어봤으니까.
네.
근데 열면 결과는 알 수 있을 거야. 살았거나 죽었겠지. 근데 뚜껑을 열기 전에는 이게 좀 여기서부터 이제 골치 아파요. 죽었거나 살았거나 두 가지 상태가 동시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둘 중 하나겠지. 근데 왜 그러냐면 독극물을 터트리는 고양이를 죽이는 트리거 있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어떤 굉장히 불안정한 원자. 원자예요. 이제부터 양자역학이에요. 그 원자가 두 가지 상태를 동시에 가지거든. 그러니까 원자가 절반의 확률을 분열을 하는 게 아니라 멀쩡한 원자와 분열한 원자와 동시에 존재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되지. 원래 양자역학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냥 외우세요. 뭐다? 두 가지 상태가 동시에 존재한다. 그러면 양자역학에서 이진수 여덟 개를 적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의 영을 적었습니다. 몇 비트예요? 아까 위에는 팔 비트.
네.
비트가 여덟 개잖아.
네.
비트 여덟 개. 여기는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양자역학에서 사용하는 비트는 되게 쉬워요. 퀀텀 비트. 줄여서 뭐라고 할까요? 찍어봐.
큐?
<laughs> 맞아. 맞았어.
어, 그래요?
큐비트라고 할까요? 큐비트. 한글로 적을까? 큐비트. 큐비트라고 불러요. 근데 다 영어로 적었죠.
네.
이거 양자역학에서는 거기까지 몰랐는데 뭐 전자 하나 가지고 이 상태, 전자 스핀 가지고 이 상태를 구현하고 측정하고 그러는데 그런 건 알 필요가 없고 우리는 원리만. 이 영이라는 숫자가 뭐라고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없을
그러면 이 여덟 자리 숫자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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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일, 이백오십육 가지의 조합을 어때요? 조합이 이백오십육 개 중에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이백오십육 개의 숫자를 이 비트는, 큐비트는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동시에요. 이걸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그래. 와, 이게 말이 되나 막 하다 고민하다가 이상한 개념을 만들어내. 이백오십육 개의 우주에 각자의 상태로 존재하는구나. 다중우주예요. <laughs> 다중우주야. 그럼 이 양자 컴퓨터한테 위랑 똑같은 연산을 명령을 내려봐요. 아, 왼쪽에 이백오십육 가지 숫자가 있고 오른쪽에 이백오십육 가지 숫자가 있어. 두 개를 더 해줄래? 얘는 이걸 어떻게 더할까? 이백오십육 개가 동시에 존재해. 아까는 영 영 영 영 영 일 더하기 영 영 영 영 일, 아, 일 영 더하기 일 해가지고 몇 번을 반복했어요? 연산을?
육만.
오만 육천 번을 반복했어요. 근데 얘는
네.
이 이백오십 개의 숫자가 어느 하나가 정해진 게 아니야. 그게 이 부분이 제일 힘들어. 그냥 동시에 실제로 존재한다. 그러면 동시에 있는 거잖아. 동시에 있잖아. 자, 모르겠습니다. 더 하세요. 그러면 오만 육천 개의 답이 한 번의 계산으로 동시에 나옵니다. 실제로 이거는 구글에서 양자 컴퓨터를 만들어서 증명을 했습니다.
한 번 계산된다는 거죠?
한 번에 오만 육천 개의 답이 다 나온다고. 한 번 계산에.
음, 똑똑하네요.
왜냐면 여기 이백오십육 개의 우주가 있고 여기 이백오십육 개의 우주가 있으니까 오만 개 우주에서 각자 한 번씩 계산해가지고 촥 뱉어낸 거예요. 우리 우주로. <laughs> 이게 바로 양자 컴퓨터의 간단한 원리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일반 컴퓨터보다 계산이 뭐 십억 배 빠르네. 그게 바로 이 원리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숫자가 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러면 원하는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없죠.
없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냐면 일이 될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죠.
네.
일이 될 확률을 칠십 퍼센트, 아, 뭐 육십오 퍼센트일 수도 있어요. 영이 될 확률을 삼십 퍼센트, 이거를 인위적으로 저 상태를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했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 우리는 이전까지는 이 숫자가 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왜냐? 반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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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곱하기 그 낫 연산을 해볼까? 반대로 하는 거? 이 여덟 자리가 다 동일한 확률인데 이거를 그 반대 연산을 엔오알이라고 하나요? 그 엔오알 연산하면 얘는 딱 돼.
에.
얘를 엔오알 연산하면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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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되겠지. 근데 얘는 일, 영이 동일한 분포로 존재한다면 엔오알 연산을 해도 그 숫자는 동일한 숫자가 나와요. 그렇죠?
네.
연산자를 사용해도 연산이 안 되는 거야. 근데 확률을 일의 확률을 칠십 퍼센트, 영의 확률을 삼십 퍼센트로 만들면은 뭘 찾을 수 있냐면 여기 존재하는 이백오십육 개의 숫자가 존재할 확률이 다 달라져. 누가 확률이 제일 크겠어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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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얘가 존재할 확률이 가장 크겠지. 누가 확률이 가장 작겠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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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삼 퍼센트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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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존재할 확률이 가장 적겠지.
네.
그래가지고 저 이백오십육 개의 숫자 중에서 각자 어떤 숫자가 존재할 확률이 다 정해져 버려요. 그걸 가지고도 연산을 할 수 있고, 이게 칠, 삼인데 어떤 숫자를 뽑았다고 쳐봅시다. 그런 연산 가지고 확률을 가지고. 그러면 아까는 엔오알 연산하면 동일하게 뒤집혀가지고 아무것도 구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엔오알 연산하면 이 확률이 어떻게 돼요? 거꾸로 가. 기존의 칠, 삼이 삼, 칠이 돼. 이 조합을 가지고 연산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 <laughs> 얘기만 들은 거예요. 이게 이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초간단 개념 이해입니다. 이해가 됐을려나 모르겠는데요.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동시에 여러 개의 숫자가 존재한다. 동시에요. 진짜. 했다 확률이 아니야. 그냥 동시야. 그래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숫자끼리 더해봐라 하면 그거를 얘는 큐빗은 모든 상태에서 동시 모든 조합을 한 번에 계산해 버리더라. 그리고 그 답을 한 번에 내놓더라. 요런 연산에서는 양자 컴퓨터가 일반 컴퓨터보다 이 큐빗이 많아질수록 이게 몇 승으로 증가하니까 뭐 십억 배, 백억 배 빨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큐빗 오십 개까지인가 최근 백 개까지인가 연결에 성공을 했다고 해요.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은 고작 십몇 초. 그래서 아직 상용화는 안 되고 있고요. 언젠가는 상용화가 되겠죠.
근데 딱 구조가 어때? 확률이지, 숫자 자체가. 확률이 있다는 건 뭐예요? 통계적으로 확률은 구할 수 있지만 항상 계산에 오차가 발생한다. 오류가 근본적으로. 이런 게 바로 양자 컴퓨터입니다. 재미가 있었을까요? 망했지? 아, <laughs> 끝!